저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의정활동이 왜 필요한지, 그리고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얼마나 놀라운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공지능, 특히 챗 지피티와 같은 기술은 지금까지의 의정활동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지방의회 의원들이 방대한 양의 자료를 다루고 복잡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 인공지능은 그 과정 전반에 걸쳐 새로운 방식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의원들이 수작업으로 처리해야 했던 자료 분석, 조례안 검토, 예산 심사, 시정질문, 오 분 발언 등의 업무는 인공지능을 통해 더욱 빠르고 체계적으로 수행될 수 있습니다. 우선 인공지능은 행정사무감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제출된 대량의 자료를 분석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곤 했습니다. 그러나 인공지능은 그 방대한 자료를 신속하게 분석하고 중요한 정보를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의원들은 자료의 핵심 내용을 빠르게 파악하고 더 정확한 감사 활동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. 인공지능은 단순한 데이터 분석을 넘어 이상 징후나 예산의 비효율적인 사용 사례를 자동으로 감지해낼 수 있습니다. 이는 기존의 감사 과정에서 놓칠 수 있는 부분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며 보다 정교한 감사가 가능하게 만듭니다. 또한 인공지능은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도 의원들에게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은 수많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어느 부분에 예산을 집중할지 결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. 인공지능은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여 예산의 사용 패턴을 예측하고 다양한 시나리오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. 즉, 지방자치단체 예산의 이용, 전용, 불용, 집행잔액을 분석하고 이를 통해 의원들은 내년 예산의 증감과 장기적 영향을 미리 파악하고 더 합리적인 심사를 가능하게 지원합니다. 인공지능의 시뮬레이션 기능은 예산 결정의 효과를 다각도로 분석해 줌으로써 예산 심사 과정을 보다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조례 입법 및 심사에서도 인공지능의 역할은 매우 두드러집니다. 입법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위 법률과의 관계를 검토하고 새로운 조례안이 실질적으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. 인공지능은 지역 특색에 맞는 조례 제정과 개정을 위해 다른 조례와의 중복성이나 충돌 가능성을 사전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조례안 작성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줄일 수 있으며 입법 절차를 크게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은 시민들의 의견을 분석하여 입법 과정에 반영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온라인에서 수집된 데이터를 통해 시민들이 어떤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분석함으로써 의원들은 더 나은 정책을 수립할 수 있게 됩니다.
특히 지방의회 의원들이 지방자치단체에 요구하는 방대한 자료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인공지능은 필수적인 도구가 될 것입니다. 요구된 자료의 양이 많고 복잡할수록 이를 빠르게 분석하고 요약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인공지능은 이러한 작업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으며 의원들에게 핵심 정보를 요약해 제공함으로써 의사결정 시간을 대폭 줄여줍니다. 이로써 의원들은 자료의 핵심 사항을 파악하고 집행부의 요구나 문제점, 대안 제시가 매우 용이합니다. 또한 자료를 다각도로 분석하며 타 시도, 시군의 사례도 제시하는 등 인공지능은 지금까지 지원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으로 탁월한 의정활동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인공지능의 도입은 지방의회 의정활동 전반에 걸쳐 혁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자료 분석, 조례안 제정 및 개정, 조례심사, 예산심사, 오 분 발언, 시정질문 등에서의 효율성 증대뿐만 아니라 시민의 의견을 반영한 보다 투명하고 정확한 정책 수립까지 인공지능은 의정활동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. 인공지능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한다면 지방의회는 더욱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의정활동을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.